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놀라운 축복의 비밀, 주일에 들은 말씀이 예배가 끝나는 순간 사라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귀에 머무는 소리가 아니라 한 주를 살아내는 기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 말씀은 우리를 감동시키기 위해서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우리가 걸어갈 길을 비추기 위해 주어졌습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은 말씀을 기억하는 삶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 삼아 선택하는 삶입니다. 월요일 아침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는 다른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가가 아니라 말씀이 무엇이라 말하는가를 묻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이 조금씩 새로워집니다. 생각이 달라지고 판단이 달라지고 결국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주일 말씀은 주일에만 필요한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은 월요일의 직장에서도 필요하고 화요일의 관계 속에서도 필요하며 수요일의 지침 속에서도 필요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우리는 말씀 없이는 영혼이 메말라 갑니다. 환경은 채워져 있어도 마음은 공허해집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먼저 먹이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말씀 앞에서 한 번 더 멈추게 됩니다. 감정이 앞서려고 할 때 말씀이 제동을 걸고 즉각 반응하고 싶을 때 말씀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시편 사십육 장 십 절. 말씀은 우리를 조급함에서 꺼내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이끌어줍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눈에 띄지 않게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말씀은 폭풍을 없애지 않을 수는 있어도 폭풍 속에서 우리를 쓰러지지 않게 붙들어 줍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말씀 위에 세워진 삶은 쉽지 않을 수는 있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다시 세워가십니다. 이것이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가 처음으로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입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놀라운 축복의 비밀 두 번째, 말씀과 선택의 자리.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선택의 순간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삶입니다. 우리의 하루는 수많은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말할 것인가, 참을 것인가, 지적할 것인가, 덮어줄 것인가, 지금 결정할 것인가, 조금 더 기다릴 것인가. 그때마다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가장 쉬운 선택, 가장 익숙한 선택, 가장 감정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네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선택을 혼자 감당하지 않게 됩니다. 내 판단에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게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말씀은 선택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잠시 멈추게 합니다. 이 선택이 사람을 살리는가, 관계를 지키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말레나 일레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은 우리의 선택을 하나님의 이름 안으로 옮겨 놓습니다. 그래서 손해처럼 보이는 선택도 말씀 안에서는 순종이 되고 기다림이 되고 결국 축복의 씨앗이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작은 선택 하나를 통해 우리의 길을 바꾸십니다. 말씀대로 한번 멈춘 선택, 말씀대로 한번 참은 결정, 말씀대로 한번 양보한 태도가 훗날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되고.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 앞에서의 작은 선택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선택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빚어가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점점 말씀에 익숙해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려웠던 결정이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러워집니다. 말씀은 우리 안에 새로운 습관을 만듭니다. 감정이 치솟을 때 말씀을 먼저 떠올리고 결정이 필요할 때 기도부터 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니 그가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잠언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길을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선택의 결과가 즉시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손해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뒤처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즉각적인 보상보다 영원한 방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붙잡고 한 선택은 지금은 씨앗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열매로 드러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실패로부터 보호하시기보다 말씀으로 길을 수정하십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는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선택의 자리마다 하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이 길이 옳다. 너는 이리로 행하라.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경험하는 두 번째 축복의 비밀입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놀라운 축복의 비밀 세 번째, 말씀과 인내 그리고 기다림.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기다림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말씀은 언제나 즉각적인 결과보다 하나님의 시간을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빨리 응답받고 싶고 빨리 바뀌길 원하며 빨리 해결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말씀은 서두르지 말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라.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시편 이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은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는 선택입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내를 시험하기보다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을 더 깊이 신뢰하는 시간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말씀은 기다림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게 하고 상황에 휘둘리지 않게 하며 말씀 위에 서 있게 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기다림의 자리는 가장 외로운 자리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결코 헛되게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선한 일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는 사람은 지금은 보지 못해도 반드시 거두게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조급함과 싸우게 됩니다. 지금 당장 결과를 보지 못하면 말씀을 내려놓고 싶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결과가 아니라 관계를 먼저 붙잡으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시편 사 장 삼 절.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를 잊지 않으십니다. 조용히 말씀을 붙잡고 서 있는 자를 분명히 보고 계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기다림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상황은 그대로여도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환경이 아닌 마음을 먼저 지켜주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기다림은 점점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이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붙잡고 기다린 시간은 이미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다림 위에 반드시 새 힘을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경험하는 세 번째 축복의 비밀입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놀라운 축복의 비밀 네 번째, 말씀의 열매, 삶으로 드러나는 은혜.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어느 순간 갑자기 우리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 열매는 우리가 예상했던 모양과 다를 수 있습니다. 더 빨리, 더 크게, 더 눈에 띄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말씀을 붙잡고 살아온 시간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삶의 열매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나의 말이 내 입에서 나가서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룹니다. 우리가 다 보지 못해도, 우리가 다 느끼지 못해도 말씀은 이미 삶 깊은 곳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열매는 먼저 우리의 내면에서 맺힙니다. 조급함이 줄어들고 말이 부드러워지며 판단보다 기도가 먼저 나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온 사람의 삶에는 조용하지만 분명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사람이 달라졌다는 말보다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관계 속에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예전에는 상처로 남았던 관계가 기도의 제목이 되고 끊어졌다고 생각했던 인연이 화해의 가능성으로 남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은 모든 관계를 완벽하게 만들지는 않지만 우리를 화평을 선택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삶의 방향을 통해 열매를 보이십니다. 길이 갑자기 쉬워지지 않아도 방향이 맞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기준에서는 더딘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정확한 길을 걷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네 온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육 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결과를 통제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신뢰하게 됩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가장 큰 열매는 삶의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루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해지고 얼마나 가졌느냐보다 말씀 안에 서 있느냐가 중요해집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먼저 붙잡은 삶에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때에 맞게 더하십니다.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 산 것이 결코 손해가 아니었음을, 말씀을 놓지 않았던 시간이 가장 안전한 선택이었음을. 오늘도 주일에 들은 그 말씀을 다시 마음에 붙듭니다. 한 주의 감정 위에, 한 주의 선택 위에, 한 주의 기다림 위에 말씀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말씀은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서 열매 맺고 있음을. 이것이 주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마침내 드러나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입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한 주를 살리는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선택하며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의 삶에 흘러가도록 함께 해주세요.